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본격! 고퀄리티 단역 배우 자기 PR 방송 한컷의추억. 예, 한컷의추억 MC를 맡은 배우 이진성입니다. 단역 배우들에게 말할 기회를 주고 싶어서 만든 프로그램 단역 배우도 말하고 싶다! 자, 오늘 모실 배우는 신희철 배우인데요. 최근에 개봉한 남한산성 그리고 구해줘라는 드라마에서 조선군 1역과 그리고 어리버리타는 어떤 학생 역할을 맡은 신희철 배우를 소개하겠습니다.
설문지 작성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설문지요? 아, 예. 오해하면 됩니까?
모시겠습니다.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야, 박수 쳐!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입니다.
네, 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남한산성의 조선군으로 출연했었던 배우 신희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작할 때 보시면 성공담보계약서라고, 야, 갖고 와봐! 입 아프다. 자, 이거.
이거를 제가 다른 분들 하는 걸 봤는데 볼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네, 많이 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쵸. 되면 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우리도 좋고.
그러니까
자, 이거 우리 인증샷, 예.
이걸 제가 갖는 건가? 아, 인증샷. 아, 맞다. 인증샷. 네.
여기 보고 웃으세요.
하나, 둘, 셋.
남한산성뿐만 아니라 구해줘에도 최근에 출연하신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감사하게도 드라마에 최근에 좀 많이 참여를 하게 돼가지고, 근데 참여했던 작품들이 또 반응들이 또 다 좋았어요.
아,
구해줘라든지 최근에 종영한 고백부부라든지.
고백부부에서는 어떤 역할이었어요?
고백부부에서는 이제 주인공 두 분이 과거로 돌아갔을 때 그 대학교에 있는 대학생 PD역이었어요. 방송반 PD역.
아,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방송을 하다가 아침에 뭘 잘못 먹어서 화장실을 뛰쳐나간 사이에 방송이 켜져 있는 상태에 이제 주인공들이 들어와서 사적인 얘기를 하는데 터지죠.
특기를 이렇게 적어 보내주셨는데 축구, 야구, 농구, 배구, 피구, 족구, 구기 종류를 다 잘하신다고.
네. 네네. 아, 네네.
헐리우드 액션 하나만 보여주세요.
<laughs> 네네.
드리블 하다가 총 맞은 것처럼.
아, 네네. 아, 총 맞은 것처럼? 아, 알겠습니다.
드리블 하다가 예, 축구 드리블 오다가
축구 맞죠? <laughs> 네네. 가다!
총 맞은 것처럼 원샷 원샷.
그 연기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성당과 중학교에서 연극이랑 뮤지컬 활동을 하게 되면서 그때는 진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했는데 중3쯤 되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이게.
네.
부모님께 말씀을 드렸죠.
성당 다녔었다고요?
성당 지금도 다니고 있습니다. 네.
그 노트르담 드 파리 대성당들의 시대 그 노래 한 번만 불러주세요. 대성당 노트르담 드 파리.
아니 진짜 고생이 많으시네요. <laughs> 대성당들의 시대가 찾아왔어.
예, 군대에서 기타를 배우셨다고 들었어요. 기타가 특기라고.
군대에서도 이제 기타가 있어서 혼자 또 독학을 했죠.
기타 한번 들어볼게요, 저희.
아, 있나요?
네.
<laughs> 제가 좋아하는 노래고 제가 굉장히 존경하는 선배님의 노래입니다.
네.
검은 방의 가운데 서 있어 한치 앞도 보이지 않아. 어디로 가야 하나 어디에 있을까 둘러봐도 소용없겠지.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아, 저도 요즘에 기타 배우고 있는데 요즘 치고 있는 게 텔레비전이라는 곡이에요.
감사합니다. 명곡이네요.
네.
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텔레비전에 내가 나와. 곰 세 마리가 딱 좋은데 원래.
이거 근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제 소망이 담긴 거거든요. 자, 손가락 하나 주세요. 본격! 고퀄리티 단역 배우 자기 PR 방송 한컷의 추억. 저희가 모시게 된 거는 남한산성이랑 구해줘라는 드라마 때문에 모시게 된 거잖아요.
네.
그 두 작품에 대한 역할 좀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조선군이 이제 가다가 폭탄이 터져서 후퇴를 하는 장면에서 폭탄에 휩싸여서 연기에 휩싸여서 휘청거리다가 쓰러지는 역할이거든요. 구해줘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 서예지 씨가 너무 예뻐서 서예지 씨를 보고 <laughs> 서예지 씨가 주는 선교 종이를 받고 설문지를 하러 가는 그런 역할입니다.
설문지 작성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설문지요?
아, 예, 오해하면 됩니까?
두 작품 다 오디션은 어땠어요?
남한산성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있는 배역이어가지고 이미지상으로 좀 안 맞았었나 봐요. 근데 거기서 오디션 본 인물조 감독님이 좀 좋게 봐주시고 조선군으로 잠깐이라도 한 며칠 와서 찍고 같이 함께 하자 그래가지고 감사하게.
구해줘는 오디션은 어땠어요?
구해줘는 오디션이 따로 없었고요. 캐스팅 디렉터에서 연락이 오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촬영이 며칠 전에, 빨라야 뭐 2, 3일 전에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날 그러니까 촬영하러 갔는데 대본상에는 서울말이었는데 그날 아침에 연출님이 아, 이 배역 사투리를 좀 썼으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laughs> 예, 갑자기 고향이 수원인데 저는 그래가지고 <laughs> 그날 부랴부랴 거기 있는 대구 출신 선배님을 붙여주셔가지고 그분한테 부랴부랴 한 몇십 분?
네. 네, <laughs> 갑자기. 네.
30분 정도 이렇게 바로 배워가지고.
대사 조금 보여줄 수 있어요? 그때 대사가 뭔지. 연기까지는 안 해도 되니까.
네네네. 설문지요? 왜 하면 됩니까? 이러면서 가지고 갑니다.
조선 연변마을이구나. 우리 그 3편에 남한산성 하시면서 촬영장은 어땠어요? 좀 편하셨어요? 꿀 빠셨다고 그러는데.
예, 네.
네.
맛있게 먹었습니다, 꿀을. <laughs> 네네네네.
개꿀이었다고 완전. 보통, 예.
개꿀이었고. <laughs> 다른 분들에 비하면 진짜 저는 너무나 감사하게 뭐 이렇게 고생한 게 없어가지고 저는 진짜 딱 짧게 제 장면만 딱 위해서 간 거예요. 저는 뛰는 게 아니라 액션 하면은 진짜 좀 뛰다가 휘청거리고 하다가 이렇게 딱 쓰러지는 것만 찍기 위해서 진짜 간 거였거든요.
예. 예.
그래서 뭐 분장도 분장 버스에서 정말 편하게 잘 받고 너무 죄송스러울 정도로. 근데 조선군 1로 올라가서 <laughs> 너무나 진짜 생각했죠.
예. 예. 편하게 촬영했구나.
감사하죠. 네, 감사하게.
예. 편하게.
네네, 감사하게.
<laughs> 뭐 본인이 개인적으로 좀 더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laughs> 영화를 한창 이제 시작하면서 그런 질문을 한 적이 있었어요. 내가 어떤 배우가 되고 싶은가, 어떤 배우가 되려고 하는가라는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소외되어 있는 사람, 그 목소리를 내더라도 크게 내지 못하고 그 목소리가 크게 방영되지 못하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대변해주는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게 저는 또 독립영화계의 존재의 이유라고 생각을 해요. 많은 배우들이 독립영화를 통해서 정말로 메시지를 잘 전달하고 더 활성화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뭐 결론 지어서 내리는 말이라고 생각한다면은 유연한 배우, 가변성이 좋은 배우, 수용력이 좋은 배우라고 말하고 싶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예. 신희철 배우는 굉장히 오이 같은 배우다.
예상 외의 비유네요. <laughs>
약간 생긴 것도 오이 닮았다라는 말 혹시 들어본 적 있어요?
<laughs> 그러면은 남한산성이나 고백부부에서 나왔던 연기 짤막하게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여기서요.
네.
<laughs> 남한산성 그러면 이거 폭탄 CG 막 연기도 나오고 다 뭐 마음의 준비를 하고 왔기 때문에 오늘.
예, 남한산성.
네.
남한산성 카메라 롤 사운드 스피드.
아, 벌써요? <laughs>
자, 사 돌고 있어요. 레디 액션! 기가 막혀. 컷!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고백부부 갈게요.
아, 바로 가나요?
예. 자, 카메라.
고백부, 뭐 상황 설명 이런 거 없나요? 아, 바로 가는 거예요?
예, 카메라 롤 돌고 있고, 자, 난 드라마 감독 하이 큐! 여태까지 본격 고퀄리티 단역 배우 자기 PR 방송 한컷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어렵네요, 생각보다. 아, 예, 안녕.
부강, 부강!
부가.
안녕!
이거 되게 어렵다, 생각보다. 추억.